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널입니다. 제가 오늘 데일페를 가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제가 작년에는 그 베이비페어라고 애기 용품 파는 데 갔다가 엑스코에 데일페 하는 거 알고 남편이랑 진짜 잠깐 구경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친구랑 가기 때문에 너무너무 <laughs> 기대가 됩니다. 친구 주려고 요 로우 다이어리 새 거랑 그리고 이번에 만든 스티커들 이렇게 하고 친구가 애기 낳아가지고 애기 용품 이렇게 준비했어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하나만 가져갈까?
젤리코입니다.
아, 이게 샘플이 있네.
음.
내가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귀엽다. 이 별 스티커.
별 예쁘네.
근데 팩만 팔아서 그치?
응.
하긴.
팩을 많이 팔고.
보링보링.
아, 나 사고 싶었어. 아, 나 이거 살래.
예쁘지?
어.
예쁘다. 나도 살래.
아, 나 이거, 어. <laughs> 이거 10,000원 아니야?
근데 왜 이거 깍대기가 다르지?
어. 어? 짝, 어, 맞네. 아, 자, 뒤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나씩 하고.
아씨, 얼마야? <laughs>
<laughs> 10,000원, 10,000원. 10,000원 팩. 여기 거의 10,000원 팩들 많이 팔던데?
아, 그렇구나.
그리고, 맞네.
이것도 귀엽잖아. 크리미 마을.
어.
잠깐, 얼마지요? <laughs> 마음 벌써 얼마라고? <laughs>
난 안 사. <laughs> 난 안 사.
아, 이건 뭐야? 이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 이런 거 예쁘다냐?
그거 아니야?
뭐? 아니, 몰라.
나 이거 있어.
아, 있어? 반짝 소쿠리.
아, 예전에 샀었어.
이거 잘 써?
이 뒤에 건 모르겠고, 이거 잘 썼어. 근데 이거는 새로 나온 거 처음 본다.
이거 예쁘다.
마태 포장 너무 귀엽잖아.
그니까.
평화죠.
아, 저기 나 히히클럽 사고 싶다. 이게 뭐야?
귀엽다.
스티커야?
마텐가 봐.
이게? 아.
키스컷 4종 들어있어.
아. 이게 좀 작다.
위에 포인트.
아, 포에티코도 귀여운데.
이거 나 이거
포에티코. 뭐야? 귀엽다. 어, 야, 이거 귀엽다.
여기서 귀엽다.
귀여운데? 어떡해?
아니.
근데 이게 들어있다는 거지, 지금? 이 안에.
그런가 봐. 아, 랜덤팩인데 랜덤 아니고 확인하고 사는겨?
아, 그래? 이게 들어가 있는 거야, 뭐야?
그런가? 크리스마스 때 거 샀었어.
헉, 이거 하나 살까, 우리?
너무 예쁘지?
어.
사야겠다.
잘 안 쓸 것 같긴 한데.
나는 11,000원.
<laughs> 아, 두 개.
두 개 해? <laughs>
네. 이거 귀엽지?
귀엽다.
헉, 이거 뭐야?
응! 귀여워.
이거 뭐야?
몰라. 고행? 저건가?
이거,
고양인가? 진짜 하찮게 생겼네.
이거 살래.
이건가? 이거 맞는지 봐요. 여기 중에서 랜덤인가?
아, 고양이 맞네.
스티커 5장. 10,000원 랜덤 팩.
어, 이거 사. 어, 이거 사.
이거 살러 왔어?
어.
근데 그 전에 이만큼 집었다고?
어, 근데 아니, 소소이가 우리 안 냈나? 안 집었나?
어.
살 거야?
아, 귀엽다. 나 진짜 하나도 없는데 여기 거.
맞지? 이거 하나 사서 나누자. 어떤데?
그럴 수 있어?
어.
<laughs> 아니, 그만 사자 해놓고 방금 또.
<laughs> 아니, 이거 어때?
어?
어, 너무 귀여워. 나 이거 살래.
귀여워.
맞지?
너 그거 사?
응. 9,000. <laughs> 나 모르겠다.
야, 이거. 오늘 뭐라고? 예산 얼마나 하셨죠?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어, 귀여워.
이거 네 스타일 아니야?
<laughs>
<laughs> 네 스타일 아니야?
귀엽다.
이거 뭐야?
나 테두리 있는 사치가 좋아해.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이거.
귀엽다. 그 옆에 저거 솜진가 저것도 귀엽네.
어떡해?
아니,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럼 이거 해봐.
아, 이건 뭐야?
<laughs> 왜냐면 그거는 뭐야?
귀엽다. 이거 고양이 뭐 그거래.
라는 생각으로.
정신 차려, 나 지금
아, 정신 차려라.
하나요? <laughs> 보자. 이게 신상인가 보네. 나는 이 글자를 사고 싶었는데.
야, 다 먹자.
<laughs> 맞지?
감사합니다.
이게 신상이래. 글씨. 아니, 넌 이런 거 잘 안 쓰지?
나 아이콘이 좀 귀여운 것 같아.
이런 거 저거 있어? 뭐 크래커? 이거 뭐지?
우와. 아, 죄송해요.
아, 나 이거 메모지 핸드폰. 나 1, 2, 3 있어.
아,
1, 2, 3. 네, 맞아요.
이거 몇이에요?
1, 2, 3 있어?
이것도 처음 나왔을 때 세일한다 해서 그때 샀어.
아, 우와.
아, 진짜 예쁘다.
근데 4는 안 샀어.
이거 포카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포카 넣을 수 있는 다이어리.
4, 아, 이게 최근 건가 보네.
근데 3개 다.
여기에다가 원하는 사진이랑 이런 거.
예쁘다.
예쁘다, 그치? 색감 예쁘다.
이게 여기 크래커북인데 여기 이렇게 절취선 나 있어서 뜯어가지고 메모패드처럼 쓸 수 있어요.
응. 아, 어, 예쁘다.
바구니에
아니, 마음에 드는 게 다 분산돼 있어가지고 하나 안 살 수가 없다.
그래, 그래, 맞다. 어, 원래 그래, 원래.
대구에선 1번이 제일 인기가 많더라고.
1번이요? 아, 이게.
저 1, 2, 3 다 있어요.
우와, <laughs> 감사해요.
<laughs> 다 있어요. 이것도 다 있어요.
와,
살 게 없네 하면서.
맞아.
<laughs> 어머, 죄송합니다.
다 했다, 다 했다.
<laughs> 이가 없어. <laughs> 귀엽잖아.
뭐야? 귀엽네. 어, 귀엽네. 이건 뭐야? 이거 귀엽네.
이거 여기 담아서
아, 고맙습니다.
제일 앞에 있는
이거
이거
가격 붙은 건 샘플이어서
깡깡? 네.
뒤에도 모도지 스티커.
아!
아. 아, 귀여워.
샘플 들고 가지고 갈 뻔했어.
아, 이게 샘플이야.
<laughs>
어.
네, 이 뒤에 있는 거.
네. 뒤.
네.
네. 이거 하고, 네.
여기 담으셔서.
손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뭐야?
이것도 사야 돼요.
예쁘다. 예쁘지?
예쁘다.
색감 예쁘지?
응, 색감 예쁘다. 아니, 이거 뭐야? 이 메론.
아, 그건 책갈피예요.
아, 책갈피.
나 메론 좋아하는데.
<laughs> 아니, 안 쓸 거.
<laughs>
<laughs> 뭐, 아니야.
코 해보시면 예쁘거든요. 책에 이렇게 책 위에 한번 올려보시겠어요?
아, 알겠어.
아, 이렇게.
이렇게 비춰져가지고.
오, 오, 예쁘다.
너무 예쁘다.
여기 다 여기 있는 아, 네, 거의 다 있어요.
안 읽잖아, 근데, 쟤. <laughs>
아, 선생님, 저 몬테소리 육아 대백과 샀거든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 우유.
어, 맞네. 귀엽네. 아, 귀여워.
뭐야, 진짜.
어, 귀엽다.
책이 다이어리가 되는 것 같은.
어.
너무 예쁘다.
우유랑 몇 개요?
4개 고르시면 2장씩 담아드리고 있어요.
아, 4개 고르면 돼요. 아, 자, 1번이랑 3번이랑 7번, 8번 주세요. 네.
또, 아이고, 이제 빛 들어오는 사진도.
아. 아니, 이 구멍은 다 뚫으셨어요?
네.
<gasps> 진짜요?
<laughs> 진짜 힘들어, 수작업이어가지고.
어머.
근데 다 똑같이 뚫었어.
진짜 신기하다. 근데
우와.
살짝 조금
진짜 표지가 예쁘네,
응.
이렇게 깔끔한 이런 게 어쩔 수 없이 있긴 한데 그래도 깔끔한 건
진짜. 아,
근데 진짜
깔끔한 거.
예쁘다.
예뻐요.
진짜 예쁘다. 천재, 천재.
제가 스크랩하는데 진짜 빨리 해가지고 네.
아, 그래요? 어떻게 빨리 하세요?
15분이면 한 페이지 할 수 있어요.
아, 예쁘다, 이거.
뭐 사야 될지 고민하다 왔다고. 뭐 사야 해?
이게 예쁜데?
나도 그거 살래.
어. 이게 예쁜데? 어, 너무 예쁘다.
맞지? 아, 여기다.
응.
아, 여기. 근데 나 라인도 잘 써가지고 저 라인 테이프도 좀 여기 밑에 이것도 좀 고민스럽다.
이거? 아. 우와. 여긴 어디야?
에폭시 펌인데?
그러니까 에폭시가 여기가 예쁘네. 에폭시랑 저 반짝거리는 거 진짜 예쁘네.
뭐야? 저거 펌이죠?
아, 여기 제외래, 제외.
아, 제일 그거 너무 예쁘다.
아니, 너무 예쁘다, 이거.
그거 너무 예쁘다.
아니, 뭐냐고. 진짜 예쁘네.
나 에폭시 못 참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네. 색깔이 합쳐져서
얼마야, 보자. 이건 뭐야?
노트인가 보다.
쪽지인가? 응. 아, 노트구나. 어, 노트도 예쁘네.
아니 반짝이가 왜 이렇게 예뻐?
와, 진짜 예쁘다. 이거 육아일기 이런 데 딱 붙이면 진짜 예쁘겠는데?
아까워서 못 붙이잖아.
근데 이건 예쁘다. 나 이거 살래.
어, 진짜?
어.
이거?
너무 귀엽지? 나 이거 사러 왔어, 이거.
뭐야? 나중에 연락 주세요.
이게, 빅스티커 진짜 귀엽다냐?
하나 뽑아주세요.
이거랑, 근데 이게 여러 가지인데?
진짜 귀여운데?
이게
손이 뭐?
근데 4개나 되는 거야?
우와, 이것도 예쁘다.
큰일 났네? 이거 예쁘지?
응.
아, 네, 엽서 하나 드릴게요.
이것도 많이 사더라.
예쁘다.
감사합니다.
우와.
사장님, 이게 종류가 이렇게 4개인 거예요?
아, 네, 다 다른 종류예요.
아, 다 다르죠? 큰일 났다.
이거 샘플 내부는 여기 아래에서 확인하실 샘플.
아.
아, 샘플.
너무 귀여운데?
레몬 사탕이지.
너무 귀여운데 어떡해?
야, 나는 몰랐는데 사고 싶은 것 같아.
응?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나 정신 차린나.
<laughs> 그거 하나 살까, 나? 나 이거 두 개 살까?
이거 두 개?
어. 아, 왜냐면 이 분홍색 아까 귀마개 이게 너무 귀여워. 이거? 그거는 음식.
분홍색 뭐야?
아, 이거 아까 여기서.
아.
어, 뭐야, 포카도 너무 예쁜데.
어머.
봐봐, 이거 귀엽다니까.
응. 귀여워.
어.
푸딩도 있어.
아, 귀여워. <laughs>
저 이거 하나.
아, 네. 결제 어떻게 하세요?
현금으로 할게요.
아, 네. 이거 4,000원 주시면 됩니다.
수염 진짜 웃기다.
어, 수염이 진짜 귀엽네.
오빠 혹시 5,000원짜리 없어? 혹시 5,000원짜리가 없는데 1,000원짜리 네, 괜찮아요.
이게 예뻐, 이게 예뻐.
어떤 거? 이거 둘 중에?
응, 응.
잠시만요.
하나만 하실 건가요, 딱?
응.
아, 진짜 못 고르겠네.
괜찮아요? 잠시만요.
아, 귀여워.
헐.
어, 너무 귀엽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스티커.
아, 스티커는 여기 15가지 종류 팩으로 판매하고 네.
네. 아, 네. 아, 팩으로 아, 요거예요?
우와, 나 달력 마음에 드는 거 있어 살라 했는데.
달력 여기 너무 예쁘더라. 아, 귀여워.
킹받네.
어, 뭔가 적기도 좋을 것 같아.
응. 아,
아, 우와.
원화요? 직접 펜으로 그리신 거예요?
네, 맞아요. <laughs> 진짜 너무 잘 그리신 것 같아.
우와, 너무 귀엽다.
아, 나 근데 이 네모난 거는 잘 안 쓰는데.
나는 요새 네모 잘 쓰는데 하면서.
진짜 나 네모를 잘 못 써.
<laughs> 구경해볼까?
아, 마테가 진짜 귀엽네. 아, 너무 예쁜데. 근데 마테도 잘 못 써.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귀여워.
그것도 6,000원에 할게요.
농농이.
여기 있습니다.
이게 더 귀엽다.
네.
흘러봐.
응.
좋아.
네, 배지는 오늘 6,500원이에요. 뒤에 8,000원 되어 있을 텐데 오늘은 6,500원씩 드릴 거예요.
아. 저 이거 하나 할래요.
여기는 이제 신상이어서 아직 샘플이 없.
이렇게 큰 걸 받았어. 이거 하나 받았는데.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거의 안 귀여워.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귀엽다. 너가 지금까지 골랐던 거랑 다른 느낌인걸?
귀엽지? 맞네.
행사 마지막 날 그 특별 할인도 같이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신상팩도 15,000원이고요. 마테도 세트로 원래는 19,000원인데 오늘 15,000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
2,000원이에요.
마테 귀여워. 마테 귀엽네. 근데 화면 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냐?
현금 영수증 필요하세요?
그렇네. 좀 어둡네.
괜찮으세요?
이거 너무 예쁘지?
감사합니다.
혹시 뽑기 할 수 있을까요?
네네.
몰라?
진짜 오래된 브랜드야.
진짜?
나 이거 진짜 옛날에 단발이었는데.
아, 아, 보니까 알겠다.
알지, 알지?
아니, 나는 원래 그 귀여운 다꾸를 잘 안 하니까 잘 몰라.
음.
내 기준에서 너무 많이 샀어, 귀여운 거.
아.
어. 헉, 귀엽다, 근데. 토끼 뭐야? 진짜 귀엽네.
옛날 많이 달라졌어.
아.
진해져. 저기 끝에 있는
아, 이제 숨으신 거예요? <laughs> 너무 귀엽다. 안녕하세요. 나는 이게 제일 귀여워.
마음에 들었어.
응. 근데 이거는 쓸 일이 없을 것 같고 내가 놀러를 <laughs> 못 가니까.
맞아.
어? <laughs> 근데 진짜 배지에 진심이네.
집? 얘 여기서.
아, 맞네. 어, 귀엽다, 그거.
응.
아, 이렇게 라벨을 하는 거구나.
얘?
포커스가 막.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예쁘다. 그래, 그 조합 예쁘다.
그치?
응.
이거 직접. 아, 네, 감사합니다.
헉, 뭐야, 귀엽다.
진짜 하찮네. 이거 너무 귀여워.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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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귀엽고.
아, 나 이거 너무 귀엽다.
그치?
응.
아니, 예쁜데 기차를 타지 않으면 저렇게 큰 조각은
와, 이게 진짜 예쁜데.
아니, 저 글씨랑 이 글씨랑 똑같다.
아, 맞네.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일단은 요거 진짜 귀엽고.
아니, 이거 브랜드 이름이 이응씨.
이응씨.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봐.
응, 그거랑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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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맞지?
<laughs> 벌써 골랐어?
어, 잠시 사야겠다.
이거 너무 귀엽잖아.
아, 요 그림체가 너무 좋은데? 이거 하나 사야겠다.
그거 예쁘다.
어, 이거 하나 사야겠다. 케이크도 있고요.
아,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아, 이것도 귀엽다. 아, 이거 귀여운데? 아, 근데 이 그림체 자체가 다 예뻐가지고 지금.
<laughs> 이 집 마음에 들어. <laughs>
어, 귀여워. 저는 일단은 요게 온라인에 안 파는 거.
응.
온라인에 안 파는 스티커입니다요.
이거랑 그리고 이번에 왕 스티커. 근데 뭔가 이 할아버지를 제일 잘 쓸 것 같아, 내 생각에.
어, 그래?
내 스타일로는.
아,
그리고 요거 이번에 나온 거.
이게 이번에 나온 거야?
글씨. 응, 글씨. 오. 우와, 직접 다 쓰신 것 같아?
색감이 너무 예쁘다.
나 이런 식으로 어트 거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진짜 잘 쓰거든.
응. 음.
그래서 요것도 샀어요.
그러니까 난 이거 너무 예뻐.
이거 있어?
아니, 없어. 아이콘 이 팬더랑 그런 거 같아.
네모야 이거?
응, 네모. 근데 투명인 것 같아.
아, 투명 네모.
응.
예쁘다.
예뻐, 이거. 너 나눠줄 수 있어.
오, 예쁘다. 이거 그냥 하나씩 다 떼지는 거야, 뭐야 이거?
응, 응, 맞아.
아, 예쁜데?
이렇게.
이거 반복되는 거고, 요거는? 이거 색깔 때문에 그냥 다른 거 산 거야? 둘 다 산 거야?
문구도 달라.
아, 문구. 이거는 미친 되어 있는데요?
문구는 그러니까 이게 더 잘 쓸 것 같아서.
<laughs> My bank is yours. <laughs> 이거 위험한 그건데?
그냥
아메리카노.
귀엽다.
아, 그렇네. 이런 거 잘 쓰긴 하겠다, 진짜.
나는 이 퍼킹 먼데이가 앞으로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맞네.
<laughs>
이건 나도 쓸 수. <laughs>
귀여워.
나는 49,000원.
전 34,000원이에요.
34,000원? 이거 근데 우리 둘 다 똑같은 거지?
응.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귀엽다. 근데 나 이런 거 잘 못 쓰긴 한데, 이런 거.
이거 뭐 봄이 일기장이나 이런 데 잘 쓰면 되겠다.
아, 그런가?
아, 이거 아껴 쓰느라고.
맞네, 이거 진짜 예쁘네.
이거 아껴 쓰느라고 못 썼는데.
이것도 예쁘다.
진짜 예쁘다.
응.
나 이런 모조지 스티커 좋아해.
그러니까 예쁘네.
네모 네모.
예쁘네. 헉, 귀엽네.
아, 너무 예쁘다. 빨리 버튼.
나는 이거 살려다가 안 산 애들입니다.
맞아.
진짜 반짝반짝 예쁘네.
이 은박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
오, 오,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오호.
헉, 예쁘다. 예쁘다.
오호.
네가 좋아하는 딸기별.
<laughs> 맞아.
대박.
딸기랑 별에 미쳐있는데 그 딸기랑 별이 여기 그대로.
예쁘다. 진짜 예쁜데?
이거는 버블.
이거는 그거는 키링이네, 키링.
키링. 이거 꼭 하나가 키링으로 나오더라고. 여기 디테일 이것도 예쁘게 나와서.
아, 예쁘다.
아, 일기장도 뒤에 보면 여기에 이렇게 다시 쓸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예쁘다.
너무 예쁘지?
아, 진짜 예쁜데?
이게 매번 이렇게 예쁘게 나오더라고.
진짜 예쁜데?
디자인돼서.
예쁘다.
빨리 버튼 너무 예쁩니다. 여기도 약간 대충 그린 듯한 오, 오, 달력인가 봐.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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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 진짜 귀엽네.
응, 얘네들이 맨날 그런 느낌.
이건 뭐 일본 문구야? 아니면 아.
응. 달력. 오, 아, 귀여워.
오, 귀엽다, 귀엽다. 작아서 더 귀엽네, 이게.
응. 뭐 먼슬리 같은 데 붙이면 귀엽겠다.
맞네. 찰떡이겠네.
어, 내 지금 저 작은 일기장 거기 그런 데 붙이면 되겠다.
맞아.
달력 없으니까.
맞아.
음,
오, 귀여워.
진짜 귀엽지?
이거 진짜 귀엽다.
맞아, 이것도 진짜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진짜 예쁜데?
얘네 둘이가 너무 갖고 싶어서 이걸 샀어.
아, 그렇네. 예쁘다.
이거 오늘 여기 이거 붙일 거야.
어디에?
<laughs> 일기장에 우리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맞네. 귀엽네.
귀여워, 이거 일기장도 있고.
잘 샀다. 진짜.
이건 처음 본다.
진짜 잘 샀다.
너무 귀여워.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이제 내 거, 이건 똑같고, 이거는 소소히히. 근데 나 여기 거 처음 사. 어머. 이거 뭐예요?
찢으시네요.
오뎅인데?
아, 그거 뒷돼지인갑다.
아, 뒷돼지야?
이거 뒷돼지 같은데?
어? 내 뒷돼지라고?
이렇게 세트 같은데? 그치?
아, 그런가 보네.
그것도 그 뒤에 거랑 세트인갑다.
이걸 빼서 넣으신 거네.
응.
아, 이렇게. 귀엽다. 이거 예쁘다. 아, 이렇게.
예쁘다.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너무 귀엽다.
예쁘다.
너무 까만 게 너무 귀여운데?
아니, 우리 이거 안에 거 안 보고 샀나? 진짜 귀여운데?
그러게?
아, 랜덤팩인가?
너 이거, 아, 랜덤팩이야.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까 뭐 딴 거랑 이거랑 귀여운데.
예쁩니다.
이거는 구냥 있는 구냥이?
그냥이.
이것도 처음 보는. 예쁘지 않아?
응, 귀엽다.
너무 귀엽지? 예쁜데?
아, 그것도 하찮게 생겼는데 귀엽네.
너무 귀여워. 나는 요새 이런 캐릭터에 이렇게 글씨 적혀있는 게 좋더라.
그러게, 너 글씨 있는 걸 자꾸 찾네.
맞지? 우와.
오, 무슨 운동적입니다.
귀여워.
우와, 이것도 귀엽다.
이거는 모조지다, 모조지.
잘라 쓰는 건가?
아, 아니? 이것도 이렇게 돼 있어.
아.
우와, 귀여운데? 아, 이거는 뒷돼지네. 뒷돼지네. 이것도 샀고, 이거는 킵고잉?
꼬잉.
킵고잉. 너무 귀여워.
아, 귀엽다. 그 아까 귀엽다고 한 석쇠날이랑 비슷하다.
이런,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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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어, 맞지?
느낌이 뭔가.
응.
너무 잘 샀는데, 이런 거?
귀엽다.
너무 예쁘다.
<laughs>
귀여운데?
아, 역시 뜯다 보면 내 취향이라 행복해진다니깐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우와, 귀엽다.
이건 뭐지? 내가 산 거 맞아? 어? 이거 내가 샀다고? 아, 내가 이걸 보고, 예뻐서 이 팩을 그냥 샀나 보다.
영수증. 아. <laughs> 에?
이런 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 다행이다. 마음에 드는 거 한 조각 아니고 여러 조각이라서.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예쁘게. <laughs> 그래서 내가 산 거 맞지 싶어요?
이게 뭐야? 워클 모드?
어? 니 그거 토끼 너무 귀엽다면서 샀어. 하나 더 샀잖아.
워클 모드. 아니야, 이것만 샀어.
응? 배경 괜찮아?
토깽이. 응. 토깽이, 토깽이. 너무 이 까만 토끼가 너무 귀여워서 샀어.
뭔가 블러 처리된 것 같은.
이거 여기 뭐였지? 이은씨 조각 스티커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바로 샀어요.
어, 이응씨.
근데 똑 붙이면은 예쁘고 여기는 내가 꼭 가야겠다 싶어서 응, 찜해놓고 이거 이거 아, 여기 아니야.
응. 나도 이렇게 산 거 있어. 달력. 너무 예뻐. 아, 여기 아니구나. 응.
응. 이런 고양이 제가 또 꽂혔고
응.
너무 귀엽잖아. 어머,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게 진짜 귀엽지, 이게.
나는 푸딩.
이거는 계란 후라이인가?
계란 후라이인가요?
계란 후라이고 이게 네 가지가 있었어, 종류가.
저거 노른자 두 개라서 럭키 데이인가 봐.
아, 맞네. 이런 글씨도 있고.
맞네.
귀여운 거. 나는 이게 마음에 들어서 샀어. 이 회색.
귀엽다.
아, 그리고 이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그거 귀엽다.
이렇게.
응.
이렇게 했어.
너무
나는 많이 안 샀어. 너 이거밖에 안 샀네?
엽서.
어. 이거 인스타 팔로우하면 주시는 거라서 이렇게 세 개를 골랐고 엽서 이렇게 두 개.
음. 예쁘다.
예쁘지? 여기 달력도 진짜 귀여워요. 이건 뭐야? 명함인가? 오, 명함도 넣어주셨네.
아, 명함. 진짜 예쁘다.
오.
1월 붙였네. 1월 다 지났지만.
귀여워. 아, 이게 원래 표시가 되어 있구나, 이게. 아.
맞네. 아, 빨간 날은 이렇게 돼 있네.
그치? 나 스티커인 줄. 그렇네. 잘 됐네.
여기도 쓸 수 있고 여기도 쓸 수 있어.
그렇네.
너무 마음에 들어, 그게. 어허, 너무 귀엽다.
근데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일러스트 너무 예쁘다. 주먹밥.
<laughs> 아, 귀여워, 고양이.
어항, 어항. 이렇게 들어있는 느낌 너무 좋아.
그렇네. 딱 크게도 딱 좋네.
끝. 맞아.
Good.
근데 이것도 여기서 이거 종이 도장 찍었잖아.
도장도 찍었어요. 나는 이거 고양이 도장 찍고.
개 귀여워.
응, 귀여워.
아, 이 메모지 뭐야? 이거 왜 귀여운데 안 샀지?
그치, 그치.
<laughs>
아, 이거 어디였지?
하트 10!
아, 하트십 스튜디오. 이렇게 말랑말랑한
이 반짝거리는 게 예쁜데.
겁니다. 예쁘죠? 응, 잘 안 보인다, 그치?
응. 예쁩니다.
응, 이게 진짜 예쁘다. 오.
반짝 에폭시.
응.
진짜 반짝반짝한데 왜 안 나오지?
잘 안 보여.
너무 안타깝다.
여기서. 색깔이 잘 안 보여, 색깔도. 아, 맞아, 보인다.
근데 딱 예쁜 거 잘 샀다, 딱.
이것도 반짝반짝하네.
이게 진짜 예뻐. 이게 진짜 귀여워.
이것도 예쁘고.
문방구고.
저 이제 학교 갈 거라서.
아, 맞아요.
<laughs>
이 친구는 이제 <laughs> 곧 학교를 갑니다. 오, 예뻐.
우와, 예쁘잖아.
귀엽다.
그리고 이거는 받은 건가 봐요.
이건 덤인가 보다. 덤도 예쁘네, 근데 여기는 진짜. 아, 이거 네가 사고 싶다던 마테.
이거
아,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쁜데? 이거 그냥 이렇게 잘라 쓰는 거야?
아니야. 여기 하나씩 조각이 있어.
아, 있지, 있지. 아, 조각이 있구나. 오, 진짜 예뻐. 응.
예쁘지요?
색깔이 진짜 예뻐.
나눠줄게요.
네, 감사합니다.
뜯어가세요.
이거 블루, 이게 블루였고, 밑에 또 핑크도 예뻤고, 이걸로 하나만 샀어요.
응. 핑크.
아, 이건 저의 마지막 문구고요. 아, 이거 여기에 뭐 묻어가지고 1,500원에 샀는데 2장 주셨어요. 이렇게 귀여운 드로잉, 르미의 오브젝트입니다.
귀엽다.
맞지?
진짜 어이.
<laughs> 이거 <laughs> 봉지만 크고 지금 내용물은 이거. <laughs>
<laughs> 또 자기가 수집한 네잎클로버래.
아, 귀여워. 이거 배지?
응.
아, 이렇게 배지.
그치.
여긴 룽룽이라는 브랜드였어.
안녕, 내 이름 롱롱이야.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내 동료들아.
너무 귀엽다.
귀여운 거 많아요.
오, 명함인가봐요.
진짜 귀엽군요.
이건 제가 작년에 사서 러비한테 줬었는데 갑자기 꽂혀가지고 <laughs> 자기 혼자 <laughs> 막 사더라고요.
영업당했어요. 혼자 5개씩이나. <laughs> 이거 입고 없고 차이가 많이 나나?
귀여운 거북이.
비닐?
차이 많이 나네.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목욕. <laughs> 목욕.
네. <laughs> 목욕 뭐 아니지 않는데 맞는데 웃기노.
아, 맞는데.
<laughs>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귀엽다.
이게 제일 귀여워.
창문에 있는 거 너무 귀여워. <gasps> 귀여워고요.
아, 이거 시리얼도 마음에 들어.
이거는 저도 있어요. 집에 잘 쓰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다. 여기도 색감이 예뻐.
왜 이렇게 귀엽냐? Study with hippo.
아, 이것도 귀엽다. 이거 귀엽다, 그치?
공주.
오.
귀여워. 이게 좀 마음에 들었어.
맞네.
귀여워. 두루몽.
두루몽. 두루몽 브랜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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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마지막에 엄청 고민 많이 했는데.
귀엽다.
똑다리.
아, 귀엽다, 그거.
용.
이게 메인이죠?
아, 예.
이거 샀어, 결국?
너 주려고 샀어.
진짜?
응.
뭐야, 감동.
따란.
예쁘다. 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마지막입니다. 어쩔 문구예요?
어쩔 이거는
여기 아까 그 뭐지? 내가 살려고 했던 거. 라벨?
맞아.
그것도 예쁘긴 하던데.
라벨팩. 이건 인스타.
아, 팔로우 하면은 주신 거. 용.
근데 이거 조각 아니야? 잘라 쓰는 거야.
아, 진짜? Oh my god.
<gasps> 잘라 쓰는 거네. <laughs> 깜짝 놀랐네.
잘라 쓰지 못해. <laughs> 이건 다 덤인가 보네?
<laughs> 아, 이건 덤인가 보다.
덤이고. 덤 엄청 많이 주시네?
덤덤덤덤덤덤 덤덤덤덤덤덤 잘라 쓰는 거.
오, 예쁘다. 아. <laughs>
<laughs> 귀엽거든요.
네, 이거 진짜 귀엽거든요.
배지를 좋아하는 친구.
이거 지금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조합도.
맞아, 예뻐.
땡. 너무 예쁜 것 같아 벌써. 심지어 꽤 많아.
나 이번에 요거 2개랑 7개 뽑았어.
이건 뭐야?